미니 다큐멘터리입니다. 오늘은 피아노를 배우기 위해 시카고에 온 한 조선족 유학생의 음악과 삶, 꿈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피아니스트 최귀화 씨의 스토리 속으로 함께 가시죠. 제자의 손에서 선율이 피어오르고 스승은 가만히 귀를 기울입니다. 베토벤 소나타 이십일 번 삼 악장. 오른손은 트릴과 동시에 멜로디를 구사하며 왼손은 매우 민첩하게 움직여야 하는 기술적으로 어려운 곡. 저드슨 대학 이소정 교수의 피아노 레슨. 제자 최귀화 씨는 스승의 설명을 귀담아 듣습니다.
One of them is a pace of harmonic movement, right? Uh-huh. Or harmonic rhythm. Uh-huh. The harmonic rhythm moves actually by half a measure, right? Mm-hmm. So
이번엔 왼손이 오른손 너머로 멜로디를 연주합니다. 투명하고 순진무구한 음악이 흐릅니다. 지도교수 이소정 씨는 곡의 아름다움과 표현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you have to imagine out of any notes, okay? Any notes or patterns. You have to imagine certain kind of color.
연주의 imagination, 즉 상상력을 유도하는 이소정 교수. 귀화 씨는 곡을 연주하며 백조를 연상한다고 말합니다.
Swan. Swan, wow, swan on the lake. Mm-hmm. See?
두 학기 동안 귀화 씨를 지도한 이 교수는 제자의 성실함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부터 제가 굉장히 총명한 학생인 것을 직감을 했어요. 뭐 선생이니까 학생들 많이 대해봐서 어, 금방 캐치를 할 수가 있는데 어, 무엇이 이 학생의 장점인가 하면은 어, 레슨 때 제가 이렇게 알려준 것들을 거의 빠지지 않고 정말 거의 백 퍼센트 빠지지 않고 그 다음 주일에 완벽하게 다른 모습을 만들어 와요. 어, 그리고 어, 시간 관리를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이 성실한 것이 그냥 한국 학생이 성실한 것에 어느 어, 그 도를 지나치도록 그렇게 성실하게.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는 것은 저희 선배들이 육십 년이나 칠십 년대에 미국에 유학 왔을 때 이런 각오로 와서 공부를 하시지 않았을까. 정말 모든 것을 걸고 그 공부하는 데만 목적을 두고, 지금 학생들은 조금 많이 이렇게 느슨해졌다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 모습이 안 보입니다.
최귀화 씨는 조선족 출신의 음악 유학생. 여덟 살에 피아노를 시작해 연변예술학교와 연변대학을 졸업하고 한국 한세대학에서 석사과정을 수료한 후 미국 일리노이의 저드슨 음대에서 연주자 과정을 두 학기째 공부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땅을 밟아, 내가 이, 이 생에 밟아보기나 할까 뭐 그, 미국은 그냥 이 지구에 있는데 저랑 아무 상관이 없는 나라일 줄 알고 여기 올 계획조차 생각조차 안, 안 하던 그런 나라인데, 근데 그게 너무 뜻밖의 찾아온 기회고 또 너무나 감사하고 그런 기회라서 참 처음에는 자, 제가 뭘 잘못 들은 것 같기도 했고 <laughs>
한세대학원 은사의 추천을 받은 귀화 씨. 시카고의 한인 음악가와 음대 교수들이 중심이 된 미래를 여는 음악회의 장학 후원으로 일 년 과정의 연주자 과정을 밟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한 해에 한 명씩 한국에서 장학생을 모집해서 데리고 오고 있는데, 이 장학 프로그램은 미래를 여는 음악회를 통해서 저희가 시카고 한인사회에서 모두 도와주셔서 이렇게 한 학생씩, 그래서 이번에 여섯 번째 학생이 왔어요. 예.
이천팔 년에 시작된 미래를 여는 음악회는 수익을 장학사업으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실력은 있지만 유학 올 형편이 되지 않는 유망주들이 미국에서 공부하고 전문적인 과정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제목처럼 미래를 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교수님 같은 <laughs> 어, 선생님은 다른 학교에서도 참 찾아뵙기 힘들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교수님을 만나서 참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해요. 물론 이제 레슨도 열심히 해주시지만 그 외에 이제 학교 생활이라든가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너무너무 친절하게 다 본인이 직접 나셔서, 나서서 해결해 주시고 모든 게 다 감사합니다.
Uh, so it's like a half diminished without the third, right? We could, if, if we assume that the A should be either F sharp, A, C, and E,
음악 분석 수업. 서양의 고전음악 전반에 걸쳐 다양하게 사용된 소나타 형식을 배웁니다.
at the beginning of the transition will actually start with the first theme. Okay, so we have this beginning of the first theme exactly as in measure one, but then what it does in the second verse, it actually takes it up to an E.
클레멘티의 소나티네를 해부하며 십팔 세기 음악의 주요 형식을 공부합니다.
Instead of staying.
자국어로 들어도 어려운 수업, 귀화 씨는 최대한 귀를 기울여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Okay, so we're going to say definitely first four measures.
이민자 출신의 피아니스트인 로버트 카니아 교수는 귀화 씨가 수업을 잘 받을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을 씁니다.
As I said, now going into more detail with the sonata form, uh, we'll actually go back to a lot of these early discussions in terms of how that That's what sometimes international students, when they come in, they're really very confused about what they know and then how to relate that material to, to an English uh, music instruction.
칭찬을 아끼지 않는 카니아 교수.
Uh, Quihua was uh, very quick. Uh, she immediately uh, started to assimilate to the way the, the, the musical uh, aspects were, were presented in English. And she's very inquisitive. But also her, her performances are, are her solo performances are just very heartfelt, uh, very technically proficient. Um, so she's, she's just overall just a wonderful music student.
중국에서는 중국어로, 한국에서는 한국어로 공부했던 귀화 씨. 새로운 언어인 영어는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제일 어려운 건 아마도 언어겠죠. 처음에 와서는 잘 들리지도 않고 제가 얘기를 하려고 해도 항상 이제 머릿속에서 한번 <laughs> 생각을 하고 내뱉어야 되는데 그 시간이 기니까 말하는 타이밍도 놓칠 때가 많았고 그러면서 또 소통도 어려워지고.
Would, would that, would that that, that almost happen that way?
그러나 특유의 성실함으로 공부한 귀화 씨. 적응을 잘해서 얼마 전 중간고사에서는 자랑스럽게도 A 학점을 받았습니다.
Let's read about this. We're, as I said, now going into more detail with the sonata form, uh, we'll actually go back to a lot of
주입식 교육이 아닌 상호 소통이 있는 미국식 교육의 장점에서 큰 배움이 있다고 말합니다.
사실 이제 중국에 있을 때는 수업을 한다든가 그러면 이제 lecture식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 토론하고 뭔가 같이 뭐 작업하는 그런 분위기? 그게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 교수님이랑 본인이 아이디어를 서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고 그런 부분들.
수업 사이의 공강. 귀화 씨는 친구와 과제를 하기도 하고 편하게 담소를 나누기도 합니다.
It's fun.
First time it was so hard.
Mm-hmm. But now you play it like a pro.
Rhythm. I like the rhythm.
Mm-hmm. That'll work. <laughs> She's a lot of fun. Um, she talks a lot. She asks a lot of questions. Um, when we give her a ride to church on Sunday morning, she'll ask like what kind of music we're playing in the truck. And it's just been really fun getting to know her. It was really fun talking to Guihua and learning more about the Korean culture and just like having questions about the languages and what, what this means, what that means, and just understanding more and more about the Korean culture. She's helped me see that.
미국에 온 지 일 년도 안 된 유학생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적응을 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친구 메리와는 두 달 후 다가올 졸업 연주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And another big piece, Liszt Dante Sonata.
Oh, I like Bartok.
I like that piece because that based on folk melody and not so strange.
Mm-hmm. So she was fairly quiet to get started, but <laughs> once we started to get to know each other, she really opened up. She likes to um, play games and be sneaky with people. So she's a lot of fun to be around.
From every point forward, when we sing this song this year, I would like us to try to adopt.
합창반 수업, 곧 다가올 순회 공연을 앞두고 가지는 연습. 귀화 씨는 이곳의 반주자입니다. 내 영혼아 어찌 낙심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라는 내용의 가스펠곡. 기독교 신자인 귀화 씨는 깊이 공감하며 반주를 합니다.
Quihua is uh, marvelous as an instrumentalist. She's very talented musically, of course. The thing that I like most about her, however, is that she has a heart that is um, a heart of service. And she does whatever we need her to do. She steps aside when we need her to step aside. She steps up her efforts when we need her to step up her efforts. Uh, she's just a marvelous servant, and that comes through in her music, and we're so grateful to have her here.
귀화 씨는 피아노 독주뿐만 아니라 음악 이론과 역사, 합창 반주까지 다양한 것을 경험하며 배움의 세계를 넓혀갑니다. 아무리 목표가 뚜렷하고 배움의 의지가 크다고 해도 타향에서는 가족에 대한 그리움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저번 학기부터 잠깐씩 느낀 게 있었는데 어, 연주를 하거나 혹시 뭐 반주를 하거나 이런 공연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끝나면 이제 사람들이 다 거의 가족들도 같이 보고 뭐 그러면서 축하하고 뭐 그러는데 사실 끝나면 뭐 제가 숙소에 가면은 아무도 없고 혼자고 그런데 그 기쁨을 같이 나눌 수 없는 사람이 없었던 거죠. 그러면 참 허전하고 <laughs> 부모님 생각도 나고 그런 부분들이.
피아노 학도로서 연습도 많이 해야 하지만 균형 있는 음악 공부를 위해선 도서관에서의 시간이 당연히 수반됩니다.
음악 이론을 공부하고 문헌 자료를 찾아가며 페이퍼도 써야 합니다. 지금 어떤 책 보세요?
베토벤 곡을 연주하고 있는데 베토벤에 관한 책 보고 있어요.
훌륭한 음악가가 되기 위해서, 전인적인 교육자가 되기 위해서 혼자의 시간은 필수인 것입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 그곳에는 긍정의 기운이 넘치는 두 명의 룸메이트가 있습니다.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방. 두 룸메이트에게 귀화 씨의 비밀을 알려달라고 말했습니다.
Interesting secret about Guihua? Hmm. She screams in her sleep sometimes. <laughs> And she'll wake she'll wake us up. She never wakes up Serena. Serena's always sleeps right through the night, but she'll wake me up and I'll be <laughs> terrified. I'm like <laughs> so, she's only done it a few times, but
Guihua?
귀화.
<laughs> That's fun because she always has her daily rituals. <laughs> Yeah, she'll wake up, then she'll go in the bathroom, and then she'll like spend like <laughs> forever in the bathroom, and me and Megan are just like, when is she gonna come out? And we timed her. <laughs> But yeah, she always keeps her bed clean and everything's so clean, and yeah. I'm always so messy, so <laughs> she's probably always mad at me for being so messy. <laughs> She's like my mom. She scolds me. Yeah.
한편 귀화 씨는 깊어가는 우정과 함께 타문화를 알아가는 일이 매우 흥미롭다고 말했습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의 따뜻한 관계는 그녀의 미국 적응을 비교적 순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영어도 그렇고 모든 환경이 낯설잖아요. 근데 당연히 그걸 제가 혼자 극복해야겠지만 주위 사람들이 그걸 도와 안 주면 또 더 힘들었겠죠. 근데 여기 있는 친구들이나 또 여기 그 오피스의 스태프분들이나 교수님이나 너무너무 잘 도와주시고 또 어려운 일 있으면 금방금방 같이 본인 일인 마냥 같이 해주고 또, 또 여기 미국 사람들 뭐 감정 표달이 되게 많이 하잖아요.
연습실. 졸업 연주회를 준비하는 귀화 씨.
흑건과 백건을 두드리며 음표가 빼곡이 찬 음악 속으로 들어갑니다. 잘 안 되는 부분은 속도를 늦춰가며 다듬습니다. 스케줄에 따라 어떤 날은 두 시간, 많게는 여덟 시간까지 연습에 몰두합니다.
연습은 피아노를 전공하는 저에게 있어서 생명이다. 무대에서 하는 그 시간은 몇 분 아니잖아요. 근데 그걸 위해서는 무대 뒤에서 연습실에서 많이 파고들고 그게 없으면은 그 무대 위에서 나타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일 근본적인 기초적인 거고 이게 생명이다. 당연히 고되고 외롭죠. 근데 리사이틀이거나 뭐 연주를 하거나 다 하고 난 다음에는 그 느끼는 보람이 크기 때문에 그 과정이 힘들거나 뭐 지겹거나 그런 거는 당연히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졸업 연주회 날,
있을 거는 놓고 있어도 돼. 네. 저쪽에도 열어 있어.
이소정 교수와 함께 대기실에 도착. 어떻게 무대에 등장할 것인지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저 위로. 근데 여기서 스텝을 올라가는 게 너무 높아가지고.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가다듬고 또 기도로 연주회를 준비합니다.
Amen.
All right. You're welcome. You're welcome. All right. Should we start? I've got five minutes until we go. Do you want to start on time?
Uh-huh.
Do you want to wait for just a minute and let anybody else come in?
On time.
Start on time? Okay, so we'll go in about five minutes. This wonderful recital we're about to hear featuring our certificate student this year, Kui Hua Chui, who comes to us from China by way of Korea and who has been serving as the Judson University Choir accompanist, the Judson University Chamber Singers accompanist, and the choir accompanist for Elgin Evangelical Free Church. We are so glad that you are here.
연주자 소개에 이어 귀하 씨가 드디어 무대로 등장합니다. 다소 긴장한 모습. 바로크에서 낭만, 현대까지 다양한 시대의 음악이 한 시간여 진행됩니다.
마지막 음을 마치고 일어서는 귀하 씨의 뜨거운 박수가 이어집니다. 만감이 교차하는 듯한 표정의 귀화 씨. 관객은 모두 기립해 그녀를 응원하고 축하해줍니다. 로버트 카니아 교수는 귀하 씨의 연주에 찬사를 전하며 연주자 과정 수료 증서를 수여합니다.
All of things about uh, Guihua Hu, president of Judson University. So on behalf of the Music Department, Center for Worship and Performing Arts, and Judson University, I would like to present you with this certificate.
이소정 지도교수도 제자의 연주에 크게 만족해합니다. 오늘, 오늘 연주 어떠셨어요, 교수님?
응? 예, 제가 깜짝 놀랄 만큼 잘했어요. <laughs> 어제 드레스 리허설 때보다 더 음악성이 풍부하게 자연스럽게 잘 나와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귀하 씨 오늘 어땠어요?
음, 최대한 편안하게 하려고 했는데 뭐 연습할 때보다 못한 부분도 있고 음, 거의 만족해요. <laughs>
지인들과의 사진 촬영,
Well, this is the first time I've seen her play, so it was very, she took my breath away. She's a gorgeous piano player, and I'm really excited that I got to finally see all her hard work.
또 이어진 리셉션에선 축하와 담소가 흐릅니다. 이제 곧 저드슨 대학을 떠나야 하는 귀화 씨. 이소정 교수는 제자의 공부 열정이 평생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참 너무 짧아요. 일 년 이렇게 같이 의사소통하면서 정을 나누고, 어, 돌아가면은 무엇보다도, 어, 평생 공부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 저희가 뭐 학부를 마치고 또 뭐 석사를 마치고 박사까지 공부를 했다고 해도 저희들의 그 공부 그리고 세상이 또 계속 변해가기 때문에, 어, 공부를 향한 어떤 열정이랄까. 그러니까 정말 평생 공부하는 것에 대한 그런, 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서 어디를 가든지 계속, 어, 지식에 대한 그리고 이, 어, 음악 전체를 더 이해하고 그리고 음악 뒤에 숨어있는 그 삶에 대한 걸 이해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 계속 하는 학생이 됐으면, 사람이 됐으면 제일 좋겠어요.
귀하 씨에게 어떤 음악가가 되고 싶은지 물었습니다.
특히 피아노 음악은 이제 성악처럼 가사를 통해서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 이거는 소리로만 제 청중들한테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제가 어떤 곡을 치든지 듣고 있는 사람이 제가 얘기하려는 거를 같이 공감해 줄 수 있는, 또 그런 거를 전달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미래 그 다음 단계를 어디로 갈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 제가 제, 저희 앞에 주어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모든 걸 열심히 하는 게 저희 자세가 아닌가 싶어요.
우연의 모습으로 찾아온 미국 유학. 그러나 귀하 씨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것은 성실과 노력, 관계가 맺은 필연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년이라는 짧은 시간 가운데 배움 하나하나, 만남 하나하나가 너무나 소중했기에 귀하 씨는 최대한 값지게 마음에 새겼습니다. 교육자의 꿈을 품은 최귀화 씨에게 미국 유학과 함께 어떤 모습인지 아직은 알 수 없는 미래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는 성실과 함께 그 미래로 걸어 들어갑니다.